안녕하세요. 신수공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오늘은요, 사- 남자 사주를 또 드릴 건데, 네, 사주를 알려드릴게요.
아, 남자 사주요? 네, 네. 이분이 굉장히 좀 시끄러운 일을 많이 당했나 봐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네. 이분이, 아우, 좋게 가면 좋게 가는 사주고, 어, 근데 올해가 제 뱀띠다 보니까 여자운, 여자운이든 금전운이든 많이 들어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돈 창고는 열려 있어요.
돈, 아,
창고. 돈이 쉽게 말해서 곳간에서 돈이 이렇게 술술술술, 예, 예, 예.
네. 아, 술술술 나온다. 아,
창고문이 오픈이 돼 있다.
음,
그래서 아주 좋은 운때를 맞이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내년에도 더 좋기는 좋아요.
네,
그러나 올해 이제 을사년이다 보니까 이분이 어, 구설수, 구설수나 내가 그냥 어, 이유 없이 사람들한테 욕을 먹어야 된다는 운때가 들어와 있어요.
네, 네. 어, 욕을 먹어요, 사람들한테?
이분이, 네, 이분이 굉장히 점잖으신 사주인데, 어, 저한테 이분이 누구신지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어, 네네네. 안 돼요. <laughs> 절대 안 됩니다. 안 되고, 선생님, 업로드 하실 때 보세요.
아, 어머, 알려줘야 되는데.
아, 여기 이분의 사주만 그냥 일단은 하반기에 어떻게 변할지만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이분이 오월 달에, 양력 오월 달에 뭐가 터졌어요.
네. 아, 뭐, 구설수가.
네, 네.
아, 네네.
어, 이분은 좀 늦게 장가를 가야 좀 운때를 조금 좋게 좀 흘러가는데, 오월 달에 조금 굉장히 좀 시끄러운 일, 관재수도 지금 같이 엮여 있는 일, 좀 풀어야 될 문제가 조금 터졌어요.
네. 네. 네네네.
어, 그래서 이분이, 어, 제가 볼 때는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분은, 어, 우리가 말하는 신사사주의 신사, 어, 이게 점잖다, 사람이 예의가 있다, 바르다, 이런 사주를 끼고 가기 때문에 이분은 인기는 좀 많아요.
네, 신사사주? 어, 네네네. 네네네. 네. 네.
인기가 좀 많고, 그리고 뭐 연예인이든 뭐 무슨 사주 같으면은 늘 여자가 계속 따라다닌다는 말씀을 드리고, 근데 올해 운때에서 을사년에 우리가 이분이 어 여자, 여자 구설이 들어왔어요.
네. 네.
그리고 이분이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어, 이 만약에 여자랑 엮였다면 임신운도 지금 같이 들어와 있는 형태예요.
아기, 애기 운동.
애, 애기요.
아,
근데 이분이 어, 조금 정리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어, 제가 볼 때는 좀 굉장한 사람으로 보이는데, 아, 삼재도 지나갔는데 올해 이제 그 뱀띠의 해가 들어오다 보니까 밝은 게 너무나 이게 광선처럼 딱 들어오다 보니까 이 사람이 그동안에 뭐 잘못을 했던 어, 그냥 지나간 일도 지금 올해는 터졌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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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이유 없이 터진 거예요.
이유 없이. 어, 이유 없이.
아,
그래서 내년에도 좀 조심도 해야 되고 내후년에도 좀 조심을 하고 가셔야 돼요. 이분이. 그런 사주를 지금 운때가 그렇게 만났어요.
아, 그렇군요.
어, 그래서 내가 이거는 풀어줄 수는 없고, 어, 관재운이 그냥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자 때문에 이렇게, 어, 꽈배기처럼 꼬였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아,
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 남자분의 사주를 알아봤는데, 이분이 혹시나 이 선생님 영상을 시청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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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분한테 좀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있으실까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사주를 봐서
어, 개인적으로, 어,
조언이나.
조언.
네.
여자를 꼼꼼히 봐라.
아, 그냥 막, 막 만나지 말고 꼼꼼히 봐라.
여자를. 어, 예. 예, 이분은 신사사주고, 우리가 이제 그 자연으로 보면 꽃사주에 들어가요.
네. 아, 꽃사주.
어, 꽃, 꽃. 들에 핀 꽃.
네.
그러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그 남자분이시다 보니까 여자들이 자꾸 달라붙어요.
네. 아,
어, 꽃에는 뭐 나비든 벌이든 들어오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자꾸 건드려봐요.
아,
찔러보고 건드려보고 이제 실험 테스트죠, 그게.
여자들이 테스트한다는 거죠?
예, 예.
아,
그 고비를 잘 넘어가셔야 뭘 하시기, 하시되 순타적으로 가실 수 있는 사주거든요, 이 사주가.
오,
그래서 여자만 조심하시면 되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시청자들, 시청자들에게 인사하고 마칠게요.
네, 여기까지 신수궁이었습니다.